달라진 공부습관 달공.
짜짜라짜짜 짜파게티, 땡심 짜파게티. 내가 오늘은 짜파게티 요리사. 친구들 안녕, 뽀랑이야. 오늘은 뽀랑과 함께 요리를 만들어 볼 겁니다. 자, 친구들은 어떤 요리 좋아하나요? 중국 요리? 한국 요리? 어떤 음식을 제일 좋아해요? 뭐라고요? 음, 어떤 거 만들어 볼까? 음? 뭐라고? 어, 상관없어. 그냥 이거 먹으면 돼. 내가 이걸 좋아하니까. 자, 지금부터 오늘도 재미있는 카드놀이 할 거예요. 자, 첫 번째 단어 바로 소환해 볼게요. 일단 내가 뭐 하고 있는 것 같아? 약간 서양의 스프 끓이는 것 같지 않아? <laughs> 자, 이거는 밥하다, 하다, 그 다음에 요리하다, 공부하다, 일하다, 일하다. 모두 다 하다에 뜻하는 우리 단어 做, 做입니다. 두 번째 단어 바로 볼게요. 자, 두 번째 단어 우리 饭, 밥이라는 단어인데요. 나는 밥순이야. 음, 자, 친구들 중에서 밥순이도 있을 것이고 면순이들도 있을 건데 오늘은 밥까지만 공부합시다. 밥, 饭이고 밥은 요리라는 뜻도 돼요. 세 번째 단어. 자, 세 번째 단어는 뭡니까? 좀 알려주세요. 뭐라고요? 채소. 채소. 어, 오케이. <laughs> 자, 채소는 우리 菜. 菜는 어떤 걸까요? 菜는 우리 요리도 되고 채소라는 뜻도 두 가지 뜻을 가지고 있어요. 나 요즘 다이어트 중이야. 다이어트 중인데 <laughs> 채소를 많이 먹고 있어요. 어떻게 살 좀 빠진 것 같아? 지난 시간에 비해서? <laughs> 자, 菜는 요리라는 뜻과 채소라는 뜻 두 가지 가지고 있습니다. 체크하시고요. 자, 네 번째 단어는 우리 차. 자, 마시는 차. 어. 자, 나는 뭐 찬 종류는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일단은. 일단 근데 중국 요정 뽀랑이긴 한데 난 차를 별로 안 좋아해. 자, 중국에서 살 때는 맨날 식당에서 차를 줘가지고 별로 안 좋아했어요. 나는 바로 어, 여기서 말 못하는 그런 것들만 시켜서 <laughs> 먹었습니다. 자, 뭔지는 몰라, 나도. 자, 그러면은 우리 중국에서는 가장 좋아하는 음식인 차, 음식, 어, 음식은 아니지, 차지. 음, 차, 차. 똑같은 발음이에요. 비슷하죠? 마지막! 고기 반찬, 고기 반찬, 고기 반찬이 너무 좋아. 고기, 고기! 고기는 나의 사랑, 고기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알죠? <laughs> 자, 고기는 肉, 肉. 자, 肉는 고기라는 뜻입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고기, 肉 기억해 주세요.
做，做，饭，饭，菜，菜，茶，茶，肉，肉。
Level up up! Level up 친구들 지금 잘 모여 있나요? 자, 지금부터 level up 하는 시간입니다. 자, 우리가 아까 공부했던 먼저 단어부터 소환해 볼게요. 소환! 做饭. 자, 做饭 같은 경우는 우리는 아까 饭이 밥이라는 뜻이었는데 做饭 하면은 밥을 하다라는 뜻도 되고 饭이 요리라는 뜻도 돼서 요리를 하다라는 두 가지 뜻이 됩니다. 做饭,做饭, 요리를 하다, 밥을 하다. 그럼 做菜는 뭘까요? 응? 자, 做菜도 똑같이 요리를 하다입니다. 어, 그러면은 아까 菜가 채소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做菜 했을 때 요리하다라는 뜻만 되고 채소를 하다? 이상하잖아. 그거는 안 된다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우리가 菜 중에서도 일단 중국 요리랑 한국 요리 공부했어요. 자, 그러면은 중국 요리는 中国菜,中国菜. 한국은 韩国菜,韩国菜. 두 가지 음식 했었는데 오늘은 우리 중국 요리 먹기로 했죠? 음, 내가 중국 요리 좋아하니까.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우리 차. 차 같은 경우는 나는 안 좋아하지만 <laughs> 어, 많은 사람들이 중국 사람들이 많이 먹는 红茶,绿茶 두 가지가 많이 먹긴 하죠. 홍차는 말 그대로 빨간색 홍자를 써서 빨간색 차고 绿茶는 녹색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우리 녹차입니다. 그래서 홍차와 绿茶 정도만 알고 있어도 아주 훌륭해요. 그 다음에 肉는 제 내가 좋아하는 고기 반찬. 자, 고기 반찬 중에서 중국인이 가장 많이 먹는 고기는 羊肉, 양고기입니다. 자, 羊肉 같은 경우는 우리 양꼬치 많이 보고 있죠? 어, 꼬치는 나중에 다시 또 알려줄 테니까 양고기 羊肉와 牛肉, 소고기, 鸡肉, 닭고기, 猪肉, 돼지고기 이렇게 네 가지 정도만 알고 있어도 충분히 훌륭합니다. 우리 친구들 조금만 더 나아가 볼까요? Up, up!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단어들을 소환해 봐야 되겠어요. 슉.
뿅! 이 단어가 무엇이냐? 나라는 단어였죠. 자, 기억하는 친구들은 발음해 보세요. 我, 我 맞죠? 네, 아주 잘했어요. 자, 그러면은 내가 밥을 한다라는 표현 我做饭 맞나요? 그럼 다시 한번 단어를 또 소환해보죠. 뿅! 이 단어는 어떤 단어였나요? 맞아요. 너라는 단어였어요. 너라는 단어가 뒤에 做菜와 붙으면 你做菜, 너는 요리를 한다라는 뜻이 되죠. 자, 그렇다면 내가 밥을 할 테니 너가 main dish, 너가 요리를 해라. 이런 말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我做饭,你做菜. 다시 한번 발음해 보겠습니다. 천천히 따라 읽어주세요. 我做饭,你做菜. 아, 오늘도 뭔가 <laughs> 빨간색이 보이는데 오늘도 미션 카드. 어, 음식 카드를 보고 어떤 요리인지 중국어로 말하기 십 초 안에 열 개? 어, 뭐야? 뭐야? 신소육이야 뭐야? 심각한데? 아, 해보세요. 해주세요. 해볼게요. 아, 이 모니터 보면 되는 거야. 마라탕! 아씨. <laughs> 위상 치즈! 음. 锅肉。西红柿西红柿鸡蛋饭，西红柿鸡蛋。羊肉串? 어, 맞았어. 小笼包. 어? 火锅, 火锅, 火锅. 안 보여. 아, 마포豆腐. 응? 이거 뭐야? 아, 龙虾, 龙虾. 눈을 크게 떠야 될 것 같은데. 아, 뭐야? 아, 北京烤鸭? 아! 탄탄면 하나 틀렸다. 아, 탄탄면이 마라탕으로 보였어. <laughs> 내가 제일 마라탕 좋아하는데. 미션 어떻게 그러면은 안 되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No.
오케이. 미션 클리어. 오케이. 공부해. 공부해. 공부해.